잡을 사람? 아무도 없어? 아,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항상 그 파스타를 시켜먹는 집에서 카이막 토스트라는 게 너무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카이막이라는 걸 처음 먹어봤거든? 그 집이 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뭐랄까 좀 꾸덕하고 막 엄청 달지 않은 크림치즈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앞으로는 계속 시켜먹을 예정입니다. 혹시 카이막을 파는 곳을 본다면 한 번쯤은 시켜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집이 되게 잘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크로 그림자 검을 가지 않고 직접 멱살 잡고 캐리하는 템트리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파이크가 그림자 검을 올린 다음에 시야를 장악하는 식의 플레이는 스스로 약간 솔킬을 낸다기보다는 계속해서 이제 아군이 킬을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이 컸는데, 이번에는 좀 아군을 못 믿겠다면 내가 직접 적팀을 잡아내겠다 라는 식의 템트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이템 같은 경우, 아니, 룬 같은 경우에는 칼날비, 비열한 한방, 좀비 와드를 기반으로 이제 보물 사냥꾼을 들어도 되고 궁극의 사냥꾼을 들어도 되는데, 이제 저는 밤끝이랑 수호천사 둘 중 하나 올려줄 거예요. 그 쿨 타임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 영리한 사냥꾼 아니면은 보물 사냥꾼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운 같은 경우에는 재생의 바람에 불그레이즈가 거의 고정으로 들어, 아, 추천되고 있죠. 만약에 적팀이 탱커 서폿이라면 재생의 바람 대신에 뼈방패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전 진짜 극딜로 가기, 아, 갈 거기 때문에 적응형 능력치 파편을 두 개 들어주고, 어차피 체력이 공격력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체력 육십오가 파이크한테는 솔직히 효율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강인함 및 둔화 저항을 십 퍼센트 챙겨줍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기동신을 사지 않을 거예요. 싸움을 그 만들어, 아니, 만들자마자 바로 빠질 게 아니라서 신속신 올려주고 비전 투시 물리 관통력이 증가하는 기회, 그 다음에 킬 관여할 때마다 스택이 쌓여서 만약에 내가 적팀한테 이제 피해를 준 다음에 적을 처치하면은 순간적으로 공격력이 대폭 상승하는 오만 플러스로 마지막으로는 밤끝을 올려주면서 이제 생존기와 함께 말도 안 되는 폭딜을 가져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W로 은신한 다음에 들어가서 칼날비 터트리면서 비열한 한방 터지고, 거기에 플러스로 기회의 추가 물리관통력, 거기에 만약에 킬 관여를 할 경우에는 이제 오만으로 추가 공격력까지 엄청나게 많이 생기면서 계속해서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이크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블리츠 밴하는 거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사실 뭐 루시안이나 좀 사미라처럼 순간적인 호응이 좋은 원딜도 좋은데, 아니면은 어차피 돌아다니면 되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 좋은 원딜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제 좀 사미라나 트리스타나 루시안 같은 챔피언들이랑 했을 때 말리면 더 힘들 수 있어. 그래서 그냥 편하게 원딜 조합은 크게 개의치 않고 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그림 작업을 가지 않고 직접 캐리하는 파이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피와 살 중 어느 게 더 가치가 있는가?
준비해봐. 각각 한 발씩 쏴줄
가보자 가보자. 적팀 경험치 놓쳤다. 어때요? 아프죠 생각보다. 나이스. 탈진 뺐고. 선일은 무조건 우리죠. 적팀이 경험치 놓쳤으니까. 오, 탐켄치 얇아. 탐켄치 좀 얇아요. 저거를 피했어. 일단 적팀 풀 다 뺐고 좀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초반에 맞고 시작한 거 좋은데 적팀이 오래 끌어서. 와, 진짜 앞으로 안 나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우리는 어시킬이라서 이득인데? 라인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거는 예, 어시킬에다가 라인 나쁘지 않아서 이러면 엄청나게 이득이네요. 나쁘지 않아. 보통 신발이랑 핑와 사는데 이번 판에는 진짜 멱살 잡고 하드 캐리하는 딜링 파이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제가 이플이 있다는 점, 근데 갱이 안 온다는 점. 맞아도 파이크 패시브 덕분에 금방 라인 유지력 좋아져서 상관없습니다.
그 누구도 끈적한 소리를 낸다는 걸 알고 있네.
우리를 이어주는 선.
까비.
어찌 가라앉긴
오, 바로 풀피 되네. 이번에 탐켄치님 끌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저 풀피라서. 바로 Q 장전하고 저동치로 피할 수 있겠어? 피하네? 잘하는데?
감히 내 앞에서
아, 이번 미니언 딱 죽는 타이밍에 잡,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W도 은신해주고.
무대에서 무너지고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신속의 장을 사갈게요. 적팀이 탐켄치 Q도 슬로우고 세나 Q도 슬로우기 때문에 둔화 면역에, 아니 둔화 면역이 아니라 둔화를 줄여주는 성능에 이제 빠른 이속까지 붙은 신속신으로 좀 더 확실하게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정글러가 유충 노린다 싶으면 유충 올라가주면 돼요. 이거 치니까 그냥 바로 올라가 줄게요. 세나님도 올라올라나 이거? 그럼 좀 곤란한데? 우리 근데 진짜 좀 챔피언들이 좀 든든하다?
눈도
일단 큐이로 브라이어님 피 깎아주고. 오, 일라오이 궁 세긴 세. 좀 피 좀 채운 다음에 붙어서 탐켄치님한테 Q 걸어서 확실히 마무리해주고 바로 집 가줄게요. 어차피 신속신이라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훗날단검 사고 핑와 사고 바텀 라인 복귀해줄게요.
당했습니다.
이게 기회가 또 사귄 게 챔프를, 아니, 챔피언이랑 전투를 벌이지 않으면 물관이 증가하는데 궁극기에 또 물리관통력 계수가 붙어있어가지고 전투 안하는 상태에서 붙어서 궁만 써도 궁 데미지가 증가하는, 처형 데미지가 증가하는 굉장히 이상적인 상황을 연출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라인 밀겠는데? 일단 빠르게 세나님부터 딜러부터 잡아야겠죠? 그럼 난 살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죽어버렸네. 세나님 빠르게 잡으면 살 줄 알았는데 죽었네요. 까비 까비. 나이스, 궁 배웠고. top 한번 찔러봐. 근데 아, 좀 일라오이라 무섭긴 한데 top 찔러볼까?
처치했습니다.
될라나? 나도 사실 좀 무서워. 좀만 더 때려봐. 나 처형 처형. 아우 나이스. 와 진짜 아슬아슬했다 이거는. 일라오이는 좀 무섭긴 하네요 확실히. 아이 세다. 피업도 굉장하네. 나이스 나이스. 이제 렌즈로 바꿔주고 꽁짓기 사서 바로 바텀 라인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나같이 스택에 있으면 브라이어도 좀 후반 갈수록 괜찮아지거든요. 좀 무서운 챔피언들 있으면 좀 파이크로 점점 더 템포 올려서 빠르게 오브젝트도 먹어가면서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이 없어. 어, 이거 그만. 어? 슬로우?
적을 처치.
아니 도망간다고 W를 써버린 거야? 스스로 광란 상태가 되어버린 불쌍한 브라이어.
전쟁이 일어나겠군.
어우, 기절이 동시에 들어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카이사님이 딜을 진짜 시원하게 잘 넣어주신다. 원딜이 저렇게 딜 잘 넣어주면 너무 편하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풀 뺐네. Nice. Q 궁으로 풀 뺐다. 이런 식으로 Q full charging으로 끌어서 쓰면은 굉장히 먼 거리에 있는 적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드디어 오만 나왔다. 오만은 약간 좀 에이디 메자이 마냥 공격 스택이 쌓이는데 그게 이제 적을 처치하면 쌓이고 메자이처럼 죽는다고 사라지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적을 처치해야만 그 쌓인 데미지, 아, 그 스택만큼 공격력이 증가해. 그래서 첫 킬 이후부터 되게 좋아진다. 아이고. 아, 룰루 버프 먹어요 드디어? 가보자 가보자. 세나님 끌었고. 오케이, 기절 다 들어갔고. 제드님 뒤로 끌어주고 한번. 나이스. 카이사님 제가 살렸습니다. 진짜. 내가 제드님 뒤로 끌지 않았다면 못 살지 않았을까? 이제 오만 벌써 삼 스택. 이게 십오부터 이십 올라가거든요. 이십일이라는 거는 십오 빼고 나누기 이 하면 삼 스택이죠. 지금 삼 스택 쌓았다는 소리입니다. 파이크는 체력 올려봤자 어차피 공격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땅굴 채굴기가 톱날장검보다 비싼데 파이크한테는 오히려 안 좋아. 비쌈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항상 돈이 더 많아도 톱날장검을 먼저 가야 됩니다. 저 두 개가 있을 때는 무조건. 이제 또 mid 바텀 사이에서 오, 이속 봐. 뭐야, 이속 왜 이렇게 빨라. 큐이 기절 넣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영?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님이 문제인데?
와, 단단하다. 조냐 우디를 굉장하다. 아, 궁 끝나는데 이제?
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까비. 오만 이십칠 스택. 이제 키관여 하면 데미지가 엄청 세진다는 소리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 명씩 앞으로 끌어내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 사람? 아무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제드가 궁쓸 거리를 안 주면 제드도 암살하는 게 가능합니다. 플 쓰는 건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긴 해. 내가 유일하게 변수가 제드님인 것 같아서 궁 쓸 거리만 안 주면 돼요. 궁 쓰면 무적이라서 그때부터는 파이크가 못 이겨. 세나? 아, 살짝 짧네. 여기? 오케이, 탐켄치는 W도 끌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일 초였는데. 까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만 삼십오 스택. 자, 이렇게 스스로 멱살 잡고 캐리하는 파이크 강의 마치면서 여러분들도 그림자 검이 아닌 딜템도 한번 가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